예, 안녕하십니까. 어, 저희 그 음향기술 교육 관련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진행되고 어떻게 활동을 하는가, 뭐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신데, 어, 이제 그 교육하는 걸 이야기하기 앞서서, 어, 저희 쇼누리, 온누리 아트홀, 저희 공연장, 어째 저의 약간 모토 중에 하나는 음향 엔지니어를 키우는데 그 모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격증은 엔지니어가 되기 위한 그 과정일 뿐이고, 궁극적으로는 이제 그 음향 기술을 익혀서 음향 엔지니어로서 성장하게 만든다는 것이 사실 저희 교육 목표라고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간혹 이제 그 자격증 시험에 관련된 것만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사실은 어 약간 핀트가 잘 안 맞는 거죠. 저희의 교육 방식은 자격증 관련된 거는 어쨌건 부가적인 거고, 궁극적으로는 이제 엔지니어로 알아야 될 여러 가지 것들을 다 배워야 되는 데 있습니다. 근데 약간 그것들이 저도 이제 이십 년 정도 교육을 진행을 해왔는데 항상 딜레마예요. 왜냐하면 어떻게 보면 동일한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십 명, 열 명이 됐건 스무 명이 됐건 동일한 사람들이 계속 연속적으로 뭐 예를 들어서 뭐 십 주나 이십 주나 이렇게 계속 정해진 시간에 나와서 같이 교육을 하고 한다 그러면은 사실 조금 천천히 진행을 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저희가 청소년 위주로 했을 때는 그나마 그게 맞았어요. 왜냐면 청소년들에게는 약간 시간적인 여유가 많다 보니까 단계별로 교육을 해도 크게 문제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도 워낙 나이가 어렸기 때문에 그 나이 때는 그 정도만 해도 괜찮았어요. 근데 어, 성인 교육은 약간 좀 다른 점이 있어요. 뭐냐면 배워야 될 게 이만큼 있는데 그 배워야 될 거를 단시간 내에 그 끝내야 되는 거죠. 왜냐면은 바로 취업을 목적으로, 그러니까 대학생이면 그래도 좀 나아요. 대학생이 아닌 경우에는 바로 취업을 하고 진행을 해야 되는데, 어, 제 교육 방식은 어떻게 보면 약간 루즈할 수가 있어, 루즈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생각하는 그 음향 관련된 지식들은 예를 들어 천 개 정도가 있어요. 어, 하나를 들면은 예를 들어 Speakon이라는 걸 봤을 때 Speakon을 보면은 거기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마이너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보통은 거기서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로 보통 패시브 스피커 연결을 하죠. 근데 bi-amp 스피커를 연결할 때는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 쓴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가지고 그 사 핀을 다 이용을 해가지고 스피커를 쓰는데, 보통 two-way 스피커였을 때, 근데 그랬을 때 만약에 그 이 플러스 이 그, 그 사 핀짜리 케이블로 써야 되는데 거기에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있는 일반 그 패시브용 케이블을 biamp에 꽂았다. 그러면은 저음만 나올 거야, 고음만 나올 거야? 저음만 나오겠죠. 뭐 이런 것들, 이런 어떻게 보면은 그 Speakon에 대해서만, 요 부분에 대해서만 한 십 분 정도, 오 분, 십 분 정도 이야기할 이 정보들을 음향 엔지니어가 되려면 천 개 정도 알고 있어야 돼요. 그 스피커부터 시작해서 마이크의 뭐 지향성, 각도, 뭐 픽업 각도를 떠나서 뭐 초지향성이냐, 이게 뭐 다이나믹 마이크냐, 컨덴서 마이크냐, 이런 여러 가지 잡다한 모든 것들이 배워야 될 게 굉장히 많은데 여기 오시는 분들 중에서는 전혀 그런 거에 대한 지식이 없이 오시는 분들 많아요. 그래서 많은데 그분들이 목표하는 거는 음향 엔지니어를 목표로 한다는 거죠. 자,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데 나는 되고 싶은 게 음향 엔지니어야. 그걸 알기 위해서는 천 개 정도의 이론과 실습이 필요해요. 음향을 하다 보면 생-, 발생되는 여러 가지 그 문제점에서의 해결 능력과 뭐 패치 베이를 어떻게 하는지, 뭐 소리가 어떻게 지나가는지, 그 신호선이 어떻게, 여러 가지 그냥 잡다한 것들을 알아야 되는데 그것들을 알지 않은 상태에서 목표만 음향 엔지니어라면 사실은 어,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간혹 자격증을 땄는데 실력이 없으신 분도 의외로 많아요. 왜냐면은 자격증 공부랑 실무랑은 연관이 있긴 하지만 약간은 또 다른 계열이거든요. 이론만 배우고 실습 때, 실기 때 운 좋으면 따는 거랑 실제로 이 사람이 내공이 있는 거랑 다른 문제거든요. 그래서 저희의 궁극적인 거는 어쨌건 음향 장비를 최대한 다룰 수 있는 거. 그러니까 뭐 여기서 공연이나 이런 것까지는 무리라고 치더라도 기본적으로 장비들을 다 다루고 뭐 여러 가지 앰프랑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소리 내는 것들이 자연스럽게 되는 것들이 어, 목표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론적인 거, 아까 잠깐 말씀드렸듯이 뭐 스피콘에 대한 것들, 이런 것들은 사실 유튜브에 다 올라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보시건 안 보시건 다 올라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뭘 하느냐? 실습을 주로 하는 거죠. 예를 들어 저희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어, 윙으로 연결을 해서 어, 여러 가지 그 장비를 연결해서 지금도 이제 신호가 나가고 있죠. 신호 나가는 거를 그 랜선을 이용해서 여기 엑스 삼십 연결되어 있고요. 저쪽에 지금 살짝 가려졌지만 저 안쪽으로 보이시나요? 윙 컴팩트가 있고요. 여기 퍼스널 믹서들이 있어서 퍼스널 믹서를 통해 가지고 실습도 하고요. 여기 DiGiCo도 있고요. 어, 저쪽 이 사실 이 천 뒤에도 약간 공간을 만들어 놔 가지고 여기 아날로그 시스템이랑 야마 디엠쓰리 갖다 놓고요. 그래서 어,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 콘솔들을 가지고 그 콘솔들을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게, 그러니까 DiGiCo, 엑스 삼십, 엠 삼십 열려져 있는 거에서 오시는 분들도 사실은 초보자부터 약간 좀 엑스 삼십이 정도는 다루실 수 있는 분들도 다양하게 오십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아날로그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아날로그 구역에 가서 직접 insert 케이블 연결하기도 하고 컴프 연결하기도 하고 리버브를 직접 연결, 아날로그 스타일로 연결해서 신호가 어떻게 흐르는지에 대한 것들을 익히는 거죠. 그걸 익힌 다음에 엑스 삼십이나 윙을 가서 그 익혔던 걸 가지고 세팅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콘솔별로 연습하기도 하고요. 그런 다음에 나아가서 컴퓨터 연결해가지고 유튜브 송출 같은 것도 해보고 퍼스널 믹서도 연결해보고, 이제 그 대중적인 베링거 말고 디지코나 디엠쓰리는 어떻게 되어 있나, 단테는 어떻게 연결되어 있나 이런 것들을 한 다음에 스피커도 저기 바이앰프 스피커가 있고 패시브 스피커가 있는데 연결해보고, 또 약간 좀 실습, 개인 실습할 때는 스피커 뭐 여섯 개 깔아놓고 메인도 연결하고 억스도 연결하고 매트릭스도 해보고 녹음도 해보고, 그런 것들 여러 가지 다 해보는 거죠. 결론적으로는 여기 있는 것들을 다 익히는데 제가 봤을 때 하, 한 열 번에서 스무 번이요? 스무 번도 돼야지 어, 그러면 다 익히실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정도 콘솔만 얼추 달라, 다뤄서 어디 가더라도 아, 이 콘솔 내가 만져볼 수 있어 정도로 되면은 그 다음에 이제 똑같은 알바를 하더라도 보는 시각이 다른 거죠. 그럼 이 콘솔 다 만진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런 다음에 이제 알바를 하셔야죠. 알바나 이제 뭐 렌탈이나 이런 걸 해보면서 실무 경력을 쌓으셔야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그거예요. 항상 제가 주장하는 거, 본인이 밴드나 뮤지컬이나 어떤 공연을 들어갔을 때 본인이 오퍼레이터로 할 수 있을 정도의 실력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공연장에 들어가야지 업무가 가능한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 연습할 수 있는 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저희는 뭐 이십오, 이십 명 이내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각 콘솔마다 콘솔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뭐 여섯 개 정도 있기 때문에 아나, 뭐 아날로그까지 더하면은 한 열 개 정도 있어요. 콘솔 종류별로 여섯 개에서 열 개 정도의 콘솔이 있기 때문에 그거 깔아놓고 돌아가면서 계속 연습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분야별로 연습하고 이제 저희도 이제 처음에는 어떻게 할까 막막했는데 진행을 하다 보니까 좀 자주 오시던 분들은 이제 조금씩 이제 저도 이제 라포 형성도 되고 이제 진행하는 거 알다 보니까 혼자 스스로 해요. 그래서 좀 오셨던 분들한테 미션을 줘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저렇게 한번 해보세요. 여기에 다 네이밍 한 다음에 뭐 디씨에이 걸어가지고 세팅해보세요. 뭐 이렇게 미션 주기도 하고 제가 계속 돌아가면서 궁금한 거 있으면 해결해주고, 여러분들에게 필요했던 건 그거죠. 제가 그동안 저, 제공해드리지 못했던 거는 연습할 수 있는 공간과 어, 어떤 궁금한 게 생겼을 때 물어볼 수 있는 사람, 그거를 저희는 제공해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더 나아가지고 한 사람한테 일 대일 과외로 처음부터 딱 차근차근 이런 것까지 힘들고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계속 만져보는 거죠. 그래서 좀 시간이 일찍 나오거나 그러면은 일찍 나와서 혼자만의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고, 그런 다음에 그 뭐지 장비를 계속 만져보고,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만져보셔야 돼요. 그냥 여기 와가지고 가만히 있으면은 어, 배워가는 게 없을 수도 있습니다. 예. 그리고 뭐 장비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번에 뭐 에이치큐나 예, 피이십사나 이런 것도 있잖아요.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실습해 볼 수 있는 공간도 있는 거죠. 여기 뭐 그 나아가서 loudness meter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잡다한 것들이 있기도 합니다. 어쨌건 어쨌건 저희는 이런 식으로 교육을 하고 있으니까요. 어, 신청을 해주 그 저희 단톡방에 들어가셔서 신청 그 어, 신청서 약속 그 신청서가 뜰 때 그때 신청하시면 되고요. 어, 주기적으로 한 이 주에 한 번 정도, 이 주 전이나 일주일 전에는 공지를 하니까 그걸 보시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아쉬운 거는 저희가 주말에는 행사가 많다 보니까 평일날 이루어질 수밖에 없고요.
만약에 대학생이면은 주말에 하는 프로그램도 있고 있긴 해요. 따, 저희 옆쪽에서 하는 프로그램이 있기 때문에 어, 그건 따로 소개시켜드릴, 뭐 문의하시면은 소개시켜드릴 수 있고요. 다시 그거는 이제 동아리 활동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음, 아, 그리고 뭐, 그 뭐지? 저희가 뭐 자율이다 보니까 뭐 나오나 안 나오나 뭐 이런 것까지 체크 안 하지만 출석부는 작성합니다. 출석부 작성하기 때문에 음, 나중에 이제 어떤 활동이나 했을 때 이제 출석을 많이 하신 분에게 약간 좀 혜택을 드릴 수도 있겠죠. 그래서 뭐 그거는 뭐 그때 진행되는 거고. 어쨌든 추후에도 이제 어, 뒤늦게 알아가지고 세미나 같은 거 얘기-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 어쨌건 이렇게 진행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또 하나는 어, 저희가 지금 삼, 사월 달이 약간 비수기예요. 그래서 삼, 사월 달에 그나마 자주 공연장이 비기 때문에 할 수가 있는데 유월 달 아마 대선 넘은 다음부터는 행사가 많아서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밖에 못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공식적으로 이렇게 여기 무대를 쓰는 일이 그렇게 마-, 하반기에는 적을 수 있어요. 나중에 다시 내년 상반기 되면 모를까. 일단 하반기부터는 뭐 추석 때나 뭐 그, 그럴 때 좀 있을 수 있지만 어쨌건 그래서 어, 올 수 있을 때 오신 게 좋고 하반기에는 좀 숫자가 적을 수도 있고 그 모든 것들을 진행사항은 저희 단톡방에서 공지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단계가 되면 이제 뭐 개별 연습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추후에 뭐 어느 정도 그분들의 실력을 보고 어, 그런 걸 정하겠습니다. 어쨌건 어, 저희 교육 방식이 이렇다, 자율 연습이다, 뭐 세미나라고 해가지고 막 강의 띄워놓고 이거에 대한 막 설명을, 그리고 그렇게 설명을 듣는다고 하더라도 사실은 알 수가 없어요. 기본적인 지식이 있지 않은 한. 그러니까 기초인 분들은 처음에 아날로그부터 어쩔 수 없이 만지셔야 돼요. 그러니까 운전 연습하시다고 생각하시면서 오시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예. 예. 그래서 혹시라도 음, 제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궁금하신 분들 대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자율 연습 속에서 중간중간 그 뭐냐 코칭을 통해서 장비를 익혀나간다. 그리고 하시다가 궁금한 거, 이 이외에 뭐 디에스피 설정하는 방법이나 뭐 아까 말씀드린 송출이나 뭐 아니면 그 네트워킹에서 뭐냐 무선 조정하는 거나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은 질문하시면 언제든지 여기서 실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그렇게 진행된다 말씀드리고, 음, 궁금하신 건 어쨌건 단톡방 들어오셔서 어, 질문하시면 답해드리고, 어, 아, 이거는 이제, 어, 자격증 관련된 거긴 한데 어쨌건, 어, 미리 공지합니다. 저희 필기 시험이 끝난 다음에는 저희 단톡방 신규 가입을 살짝 멈출지도 몰라요. 어, 아니면은 어쩌고 신규 뭐냐 필기 시험 전까지 들어왔던 분 대상으로 어, 실기 시험은 그 사람들 대상으로 따로 방을 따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그때 상황 가서 어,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쩌고 중간에 한번 단톡방이 그러니까 실기 시험 때 그 약간 좀 한 달 정도는 약간 실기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위주로 약간 교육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약간 있, 그런 게 있을 수 있다라는 걸 미리 공지를 해드리고요. 예, 어쨌건 그렇습니다. 어, 예.